단군왕검 제요도당 우순 하나라 우와 상나라 설. 자, 이번 회에서는 단웅천황님의 왕권에 대한 재정분리 이후 하나라가 망하는 시점까지 내용들을 요약해서 흐름을 아주 명쾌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상고사 역사인 대하의 흐름만 놓치지 않고 마음속에 잡아두시면 얼마든지 조작된 역사의 강력한 철책을 뚫고 역사 해석 완료라고 하는 10분 능선에 혼자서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인류의 시원지 마구대성과 오미의 화. 인류의 시원지 마구대성은 첩첩산중의 가운데 관중인 한양장안의 터라고 했습니다. 이곳에 인류가 인구의 증가로 인한 오미의 화로 인하여 인류가 지구 각 지역으로 이동한다고 했습니다. 이때 만든 인류의 시원 문명이 피라미드로, 이들이 있었던 마구대성의 진산이 화산인 삼각산으로 아마도 이 형태를 만든 것이 피라미드라고 했습니다. 피라미드란 피라는 펴라이고 미는 매산이며 드는 터라는 순수한 한글입니다. 천산주 우파. 오미의 화로 인한 인류의 이동 시 우리의 직계선조인 마지인 환궁씨들이 이동한 것이 우랄산맥의 하단 카자흐스탄의 우파라고 했습니다. 이곳에서 전 세계로 이동한 동포들이 환국 12지국을 다스렸습니다. 경전 우파니샤드란 우는 위 위시고 파는 법왕청이며 니샤드란 이었다라는 순수한 한글입니다. 신씨 개천. 기원전 3897년경 카자흐스탄의 천산주 우파에서 황국을 이끈 환인님으로부터 천부인을 부여받은 환웅천황, 즉 불교의 본존불인 비로자나 부처님이 무리를 이끌고 옛 마구대성의 터로 돌아와 그곳에서 황국 12지국을 사해동포와 홍익인간의 정신으로 이끌기 위해 하늘을 여신 곳이 역사 속 개경으로 경도인 서울이라고 했습니다. 신씨의 장소가 금강산으로 이를 묘향산, 태백산, 백두산, 금산, 곤륜산, 아미산, 수미산이라고도 불렀습니다. 삼황. 환웅천황님의 신씨개천 이후 제정일치의 시대 천황님들을 정치를 대리할 비왕들을 임명했는데, 이때 천황님으로부터 인가를 받은 비왕들이 역사 속 삼황인 수인씨, 태호복희, 염제신농이었습니다. 이들 삼황이 계셨던 곳이 신씨개천의 무대 개경의 평양성이었습니다. 개성의 군명을 황도라고 합니다. 황제 헌원의 반란. 제14대 자오지 천황, 즉 치우천황의 시대, 황 땅인 관중의 한양장안을 봉지로 받은 제후 헌원이 삼황인 염제신농의 세력이 약해진 것을 보고 권력에 눈이 멀어 개경의 염제신농의 나라를 공격하니, 이때 천황님이 직접 개입해서 헌원을 인으로 굴복시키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에 치우천황님이 헌원이 있었던 관중의 천고를 개척해서 그곳으로 천도하게 됩니다.
삼재인 소호금천 전옥고향 제곡 고신. 치우천황 이후 관중인 한양 장안에 계셨던 천황님들은 정치를 대리할 비양으로 임명한 분들이 바로 소호금천 전옥고향 제곡 고신으로 이 분들이 계셨던 재경이 관중인 한양 장안이었습니다. 재정분리의 시원 단군왕검. 제18대 단웅천황의 시대 천황님으로부터 왕권을 분리하는 재정분리를 시행하면서 이때 천황님을 대표하는 천주인 개성에 있었던 비단금자의 금성으로부터 황제의 신표인 천부인을 부여받고 관중인 한양 장안의 국내성, 즉 왕검성에서 왕으로 등극하신 분이 단군 왕검입니다. 이곳 국내성을 한성, 불이성, 부도성이라고도 합니다. 이때 천황님은 관중을 떠나 지리산 자락의 남원, 남양의 용성, 당성으로 이동하시게 됩니다. 이때부터 천황님은 천자인 황제의 천부가 되어 정치에 개입하지 않게 됩니다. 제후요의 반란. 단군 왕검이 전국을 순행차 잠시 부도성인 국내성을 비운 사이 천황님이 계셨던 당 땅을 봉지로 받은 제후요가 무리를 이끌고 왕검성인 국내성을 장악하는 반란이 벌어졌습니다. 이때 이들 요의 무리들을 타이르고자 단군 왕검이 파견한 특사가 유호씨로, 이들의 고향은 관중인 한양 장안으로, 이때 동행한 사람이 유호씨의 아들인 우순이었습니다. 제후 요와 우순. 이때 반란을 일으킨 요는 단군 왕검의 특사 유호씨의 아들 우순의 사람됨을 알고 자신의 두 딸로 우순을 유혹하니, 이때 우순이 요의 두 딸을 부인으로 맞으면서 요의 세력이 되었고, 우순이 역으로 단군 왕검의 세력을 공격하면서 부친인 유호씨와는 전면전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하우. 하우는 관중인 한양 장안의 촉 출신으로 단군 왕검의 병권 담당자였는데 그의 부친 곤이 제후요의 정치에 참여했나 봅니다. 그때 관중의 한양 장안에 흐른 한강인 황하의 치수를 잘못해서 우순이 하우의 부친 곤을 죽였는데, 요와 우순 그리고 단군 왕검의 특사 유호씨와의 전면전이 벌어졌을 때 하우가 부친 곤의 복수를 위해 우순을 토벌했던 것입니다. 하나라. 제후요의 반란이 있었을 때 단군 왕검께서 피하신 곳이 개성의 외곽성 평양성이었습니다. 하우가 자신의 봉지 창녕의 하성을 기반으로 우순의 세력을 토벌하고 도읍을 정한 곳이 양성으로, 이곳이 바로 제왕의 성 관중의 국내성 왕검성이었습니다. 이곳에서 하나라가 선포되었으며 이곳 국내성이 거북이의 귀성으로 하우가 한국 역사의 김수로왕이었습니다.
하우의 죽음. 그러나 하우의 운명도 여기까지. 단군왕검의 특사 유호씨와의 전투에서 하우가 자신의 기반지역인 창녕의 하성 근처에서 전사하면서 하나라는 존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그러나 3세 가륵단군의 시대 단군께서 하우가 죽고 도탄에 빠진 하족들을 불쌍하게 여겨 황제의 표식인 천부인을 하족들이 있는 곳에 봉쇄하고 모든 것을 훌훌 털고 제야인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때 이들 갸륵단군의 사람들이 이동한 곳이 고죽국으로 이곳이 역사 속 전주인 풍패였습니다. 이들 가륵단군의 후손들이 이곳을 기반으로 황제국 주나라를 건국했던 것입니다. 상나라의 설. 사기 본기에 나오는 주나라의 시조 후직이 바로 단군왕검인 고주몽입니다. 고구려의 고주몽이 단군왕검, 하나라의 우가 가야의 금수로왕, 그러면 신라의 박격거세는 누구일까요? 깜빡 놓칠 뻔했습니다. 사기에서는 상나라의 시조설을 봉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상나라의 시조설이 봉지로 받은 땅의 이름이 없습니다. 모두 숨겨놓은 것입니다. 그렇다고 아리아넥스가 이것을 찾지 못하면 이것은 아리아넥스의 역사 보건 시리즈가 아닌 것입니다. 상나라의 설이 봉지로 받은 곳이 개성의 송악이었습니다. 하나라의 멸망. 제왕의 성 한성인 국내성에 있었던 하나라는 결국 마지막 왕인 폭군 거래시대 개성의 송악을 기반으로 했던 상나라의 탕왕에 의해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단군왕검은 한국 역사의 고주몽으로, 제후 요와 우순은 차이나 역사로, 하우는 가야의 김수로왕으로, 상나라에서는 신라의 박격거세로, 단군왕검은 또한 주나라의 후직으로 분리 조작되었던 것입니다. 역사 조작의 패턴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단군왕검, 하우, 상나라설의 공통점. 자, 이들 세 위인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을 밝혀드리겠습니다. 단군왕검 부도지를 인용합니다. 단군께서 단정하게 앉아서 세계를 안정시키며 현묘한 도를 얻으시며 뭇 백성들을 교화하실세 팽우에게 명을 내려 토지를 개간하게 하시고 송조 대신으로 집을 건축하게 하시며 고시로 농사를 주관하게 하시며 신지로 역사를 기록하는 문서를 관장하게 하시고 기성으로 의학을 관장하게 하시며 나월로 호적을 주관하게 하시고 희로서 날씨와 천문을 관장하게 하시고 우로서 병마군사를 짓게 했다. 하백의 따님을 맞이하셔 왕비로 삼으사 누에를 치게 하시니 순박하고 두터운 정치가 사방에 거듭 빛이 나는구나. 단군왕검이 하백의 따님으로 왕비를 삼으셨다고 합니다. 하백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천황님이 아닐까요? 하우인 김수로왕. 허황옥은 가락국의 초대왕인 수로왕의 부인으로 허황후 또는 보주태후라고도 한다.
야유타국의 공주로 48년에 오빠 장유화상 및 수행원들과 배를 타고 가락국에 와서 왕후가 되었다. 허황옥의 유타국이란 유다부다의 박달국으로 박달국의 왕은 천황님입니다. 상나라 설인 박혁거세. 아령 부인은 신라의 시조 혁거세 거서간의 부인이자 남해 차차영웅의 모후이다. 닭토템의 김씨족 출신으로 보는 설도 있다. 기록에 따르면 하늘에서 내려온 용이 낳은 알에서 출생하였으며 그가 태어난 자리를 알령정이라 부른다. 박혁거세의 부인 알령 부인이 용이 낳은 알에서 출생했다고 합니다. 이때의 용은 천황님입니다. 역사 속 단군왕검의 시대 재정분리는 참으로도 많은 권한과 권력이 이양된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때 천황님이 이들 세 영웅에게 정당성과 힘을 실어주고자 자신의 소중한 따님들을 시집보냈던 것 같습니다.